자, 그 다음에는 포트 개념에 대해서 혹시 들어보신 적 있나요, 여러분들? 포트. 포트. 이 지금 다 중요한 개념을 설명드린 건데, 지금 포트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알아야 되는데, 포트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겁니다. 자, 컴퓨터 안에 여러분들 보통 프로그램이 어떻게 돌아가요? 하나만 돌아가나요? 아니죠. 컴퓨터에는 기본적으로 프로그램이 여러 개가 돌아갈 수 있게 되어 있어요, 실제로. 자, 이렇게 있다 해볼게요. 그래서 우리가 일단 컴퓨터를 키면 운영체제가 실행이 되죠. 그럼 운영체제 안에는 여러 가지 프로그램들이 실행이 되는데, 뭐 이렇게 있다 해볼게요. 뭐 A라는 프로그램, 뭐 B라는 프로그램, 그 다음에 뭐 C라는 프로그램, 뭐 D라는 프로그램, 이런 식으로 프로그램이 여러 개가 돌아가고 있다 해봅시다. 그래서 여기까지는 여러분들 이해가 되실 거예요. 참고로 서버랑 컴퓨터는 차이가 없어요. 똑같은 말이에요. 서버라고 하는 게 뭔가 대단한 게 아니라 그냥 컴퓨터라고 보시면 돼요. 잘 보세요. 우리가 이제 구청이나 어떤 뭐 시청이나 아니면 동사무소를 가도 거기까지 가는 게 목표가 아니라 거기에서 어떻게 가야 돼요? 알맞은 창구까지 가는 게 우리의 목표잖아요. 그렇죠? 예를 들어서 제가 아까 이제 설명드렸던 뭐 이런 것들 뭐 없지만 1.1.1로 이런 식으로 이동을 한다 해볼게요. 그런데 거기에는 기본적으로 뭐 MySQL도 제공하고 있고 뭐 PHP, 이건 뭔지 몰라도 돼요. PHP도 제공하고 그 다음에 아파치도 제공한다고 그냥 간단하게 해볼게요. 그러면 제가 이 MySQL이라는 서비스를 이용하기 위해서 얘를 딱 찾아갔어요. 그러면 저는 어떻게 해야 되냐면 여기다가 이런 식으로 해야 돼요. 이렇게 써줘야 됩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제가 여기까지만 가면 뭐예요? 컴퓨터를 찾아갈 수 있죠. 근데 제가 이렇게 하면은 어떤 특정 컴퓨터까지는 찾아갈 수 있는데, 자, 여러분들 구청에도 창구가 여러 개 있듯이 컴퓨터도 뭐예요? 서비스를 실제로 여러 개, 여러 개 돌리고 있단 말이에요. 뭐 이런 서비스, 이런 서비스, 이런 서비스. 요것들이 하나의 창구라고 해볼게요. 그러면 여기까지만으로는 불안정하고 다음에 실제로 포트라는 걸 여러분들이 적어줘야 돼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1.1.1에 해당하는 IP까지는 여러분들이 찾아갔어요. 그 다음에 그 컴퓨터에는 보통 포트가 예를 들어 6만 개 정도 뚫려 있다고 해봅시다. 6만 개 정도 뚫려 있어요. 창구가 0번부터 6만 개까지 있는데 그 중에서 여러분들이 몇 번 창구로 가겠다? 내가 3306이라는 창구로 가겠다라는 뜻이에요. 왜 얘가 필요한지 아시겠나요? 컴퓨터는 그 자체로 서비스를 너무 많이 제공하고 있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목적지 주소를 이렇게까지만 하면은 뭐예요? 여러분들이 동사무소 앞까지만 가서 그냥 멈춰 있는 거예요. 그런데 여기 이것까지 해주면 뭐예요?
이 컴퓨터에서 운영하는 수많은 서비스 중에서 내가 뭘 들어가겠다? 3306이라는 거에 접속을 하겠다. 자, 제가 한번 네이버에 접속을 하면 지금 이제 우리가 이렇게 접속을 한다 해봅시다. 그러면 얘가 IP라는 거 아시겠죠? 그러니까 IP를 쓰기 너무 불편하니까 이걸 도메인 별명으로 이렇게 붙여놓은 거예요. 그러면 여기에는 기본적으로 433이라는 포트가 숨겨져 있습니다. 이게 뭐냐면은 웹서버에는 기본적으로 어떤 포트가 있냐, 80 포트가 있고 433 포트가 있거든요. 이게 지금 좀 어려운데 이 개념을 여러분들이 잘 이해하고 넘어가셔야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어떤 컴퓨터가 있다 해볼게요. 어떤 컴퓨터가 이런 식으로 있어요. 그 다음에 여기 안에 네이버가 이런 식으로 돌아가고 있어요. 이 컴퓨터 안에. 그러면 사용자들이, 다른 컴퓨터를 사용하는 사람들이 여기에 뭐예요? 컴퓨터를 사용하는 사람들이 당연히 여기에 브라우저를 깔고 여기에 이제 접속을 할 거 아니에요. 이런 식으로 여기 접속을 할 거 아니에요. 그렇죠? 생각을 해보세요. 이 컴퓨터는 얘는 뭐예요? 네이버뿐만 아니라 다른 서비스도 사실 많이 제공하고 있단 말이에요. 뭐 다양한 서비스들, 뭐 이런 서비스 아니면 뭐 이런 서비스, 뭐 이런 서비스들을 굉장히 많이 제공한다고 그냥 해볼게요. 그러면 이렇게 이제 있을 때 여러분들이 이게 지금 네이버 IP란 말이에요. IP. 아, 네이버 IP. 자, 아까 네이버 IP가 요거였죠? 요거 하나만 복사해 볼게요. 그러면 여기다가 이게 지금 네이버 IP란 말이에요. 그런데 이 컴퓨터 안에서는 뭐예요? 네이버도 사실 서비스하고 있고 다른 것도 이런 식으로 서비스를 하고 있어요. 그럼 기본적으로 서비스를 굉장히 많이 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요거까지만 딱 쓰면 네이버에 접속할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접속하면 네이버 되긴 하는데 원래라면 여러분들이 이런 식으로 접속하면 안 되고 433 포트까지는 이렇게 써줘야 돼요. 이해되시나요? 그런데 여러분 생각을 해보세요. 일반 사람들한테 개발자가 아닌 이상 요거까지 쓰라 하면 도대체 어떻게, 그러니까 일단 외우기 힘들잖아요. 그래서 웹브라우저에서 그냥 요렇게 안 쓰고도 요렇게 그냥 딱 쓰면 암묵적으로 433이라는 걸 뒤에 붙여줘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게 얼마나 말이 안 된다는 걸 아셔야 돼요. 그러니까 이렇게 하면은 컴퓨터까지 시작할 수는 있는데 네이버까지 접속을 하려면 실제로 창구 번호까지는 알아야 돼요. 그러니까 이렇게 하면 컴퓨터까지는 시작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네이버까지 접속하면 뭘 알아야 된다? 창구 번호까지 알아야 되는데 나는 창구 번호를 쓰지 않고 컴퓨터 주소만 여러분들이 딱 쓴 거예요. 그러면 이거는 웹브라우저가 센스 있게 여기 뒤에다가 433이라는 걸 붙여줘요. 이해되시나요? 그럼 제가 한번 이거를 입력을 해볼게요.
어디 있어? 네이버 들어가서 여기다가 하나 열고 433 이렇게 할게요. 보이죠? 접속되는 거. 근데 제가 이거 포트 번호를 445라고 해볼게요. 보이시나요? 접속 안 되는 거? 계속 로딩 되죠? 이건 접속이 안 되는 겁니다. 근데 433으로 다시 바꿔볼게요. 접속 잘 되죠. 그죠? 그런 것처럼 각 프로그램마다 암묵적으로 정해져 있는 포트가 있어요. 그러면 이제 MySQL은 기본적으로 뭐냐? 이 MySQL은 우리가 3306이라는 포트를 사용합니다. 딱히 별말 없으면 3306으로 하는 게 암묵적인 룰이라고 보시면 돼요. 업계 룰이에요. 업계 룰. 그래서 웹은 기본적으로 어떤 포트를 쓰냐? 80 포트랑 433 포트를 쓴다. 웹은 기본적으로 80이랑 433만 써요. 그래서 이 80은 뭐냐면 이 앞에 있는 걸 뭐라고 하냐면 프로토콜이라 하거든요. 프로토콜. 다시 요거 그대로 복사해서 여기 보이죠? HTTPS. 요거를 이제 뭐라고 하냐면 HTTP까지는 프로토콜이래요. 프로토콜. 그러면 여기가 HTTP면 기본적으로 요 뒤에가 뭐 어떤 게 붙냐면 80 포트가 붙습니다. 근데 여러분들이 이 HTTP가 아니라 HTTPS면 이 뒤에 뭐가 붙는다? 433 포트가 붙어요. 그래서 그 차이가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뭐예요? 포트에 대한 설명이다. 포트는 뭐다? 포트는 쉽게 쉽게 말해서 창구 번호예요. 창구 번호. 그래서 얘는 무조건 해야 하는 거고 IP만으로는 부족하고 거기서 원래는 여러분들이 포트 번호까지는 써줘야지 올바르게 접속이 가능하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상입니다.